브리트니, 넌 어때? 전 보통 속도예요. 난 느린 속도구나.
난 빠른 거예요. 아싸.
어, 안 돼. 난 브로콜리 아주 싫어하는데.
나도 오래 먹지 않아도 된다니 난 운이 좋네.
왜 그러니? 브로콜리는 건강에 좋단다.
브리트니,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.
좋아. 할머니, 브로콜리를 좋아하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. 제 것도 드릴게요. 아니, 하나만으로도 충분해. 너희 것은 너희들이 스스로 먹으렴. 음, 너무 끔찍해. 이런 게 건강에 좋다니. 난 용감하니까 할 수 있어.
자, 난 남자니까 할 수 있어. 하지만 브로콜리 스무디를 만들어 마시면 훨씬 쉬울 거야. 통째로 먹는 것보다 훨씬 쉽게 먹을 수 있지. 자, 건강을 위하여 이렇게 할 거야. 자, 한번 먹어볼까?
음, 끔찍해.
하지만 그래도 빠르게 먹을 수 있을 거야. 오, 나 너무 이상해. 맛이 너무 싫어. 오, 나 뭔가 아주 좋지 않아.
음, 나도 안 먹을래. 할머니, 어떻게 드세요?